그만들 좀 들이대자. 나 술 아니면 안 받는다. 자, 오늘 전달사항은 너 얼굴이 왜 그래? 맞았어?
제가 깠는데요?
왜 깠는데?
깝치길래요.
넌 다쳤으면 양호실에 가보고. 자, 오늘 전달사항은 기말고사 날짜 떴으니까 공지사항 확인해. 어차피 1등 한 명이다. 안 되는 일에 목숨 걸지 말자. 이상 끝.
담임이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에요?
다 파충류 안 좋아한다.
뭐야, 난 줄 알았네?
알았네는 반말이지. 근데 너 1교시 안 들어가냐?
담임하고 상담하고 온다니까 수화기 보내줬어요.
그럼 점심 먹고 와.
하, 됐네요.
앉아. 대신 딱 5분만이다.
진짜 안 궁금해요? 왜 때렸는지 정도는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?
걔도 마주친 술 했으니까 가만히 있는 거겠지.
저더러 걸레라길래 깠어요.
잘 깠네.
저 술 사주세요, 쌤.
작작해라. 어?
아, 왜요? 사주세요. 아무 말 안 할게요.
안 돼, 나 오늘 약속 있어.
그럼 내일요.
응, 내일 좀.
그럼 그냥 오늘. 늦어도 되니까.
나 술은 좀 부모님한테 배우면 안 되겠냐?
싫은데, 쌤 아니면.
빨리 가, 5분 지났어.